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현장.
최유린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순천시가 지난 2018년 패시브하우스 기술을 접목한 에너지 자립마을을 조성했는데요. 2년 정도 흐른 것 같은데 현재 상황 취재하셨다고요?
네, 우리가 사는 건축물 안에는 편안한 삶을 위해서 냉난방과 수도, 또 전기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되는데요.
예.
이 시민들은 실생활에서 저탄소 운동을 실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지만 이제는 건물 자체에 이른바 녹색 옷을 입히는 시도가 늘고 있습니다.
예.
이 순천시 대룡동 일원에는 패시브하우스 기술을 도입한 주택 19개 동이 있는 에너지 자립마을이 조성돼 있는데요. 이 택지 조성과 건물 신축은 민간에서 시행을 했고 신재생 에너지 지원은 시가 추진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예. 방금 녹색 옷이라고 표현하신 녹색 건축물로 불리는 이 패시브하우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 녹색 건축물이라는 것은 에너지 이용 효율과 신재생 에너지 사용 비율이 높고 온실가스 배출을 최소화하는 건축물을 말하는데요.
예.
환경을 생각해서 우리의 터를 좀 지을 수 없을까라는 고민의 결과 중 하나로 이 패시브하우스가 등장을 했습니다. 패시브하우스는 1991년에 독일에서 처음 등장했고요.
예.
이후에 유럽과 스칸디나비아 지역으로 확산됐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미래 주거 대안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패시브하우스가 어떤 원리로 에너지 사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건가요?
이제 영어 패시브는 수동적, 소극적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에너지 사용이 적다, 또 외부로부터 열을 끌어쓰는데 수동적이다라는 뜻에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예.
이제 단열재를 사용해서 에너지가 밖으로 새나가지 않게 하는 건축 방식인데요. 일반 건축물에 비해서 적은 에너지를 사용해 냉난방이 가능합니다. 현장으로 가서 주민들 얘기 들어보시죠.
1층으로 해가지고 30평 기준 했었을 때 6개월 정도 걸립니다. 저희가 일반 건축물보다 한 2개월 정도 더 걸리는 이유는 열회수 환기장치 배관이라든가 아니면은 단열, 기밀 이런 걸 다 신경을 써야 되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겨울에 한 대략 25만 원에서 30만 원 나온다고 하면 패시브하우스 같은 경우는 많이 나와야 5만 원, 6만 원. 전기가 세가 훨씬 더 작죠. 여름철에는 에어컨은 낮에 살짝 틀어요. 그 대신 새벽에는 전혀 틀지 않아요. 왜냐하면 해가 떨어지고 기온이 이제 새벽에는 살짝 찬 공기가 돌잖아요. 열 회수 환기 장치가 안에 들어있거든요. 그 장치로 인해서 외부에서 자연 공기가 들어오고 내부에 저희가 이산화탄소가 발생하잖아요. 숨 쉴 때 그거는 바깥으로 배출해주고. 그래서 숲에 살짝 온 느낌? 쾌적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만족도가 높으시네요. 근데 이제 이 에너지 절감 효과는 높지만 아까도 얘기가 잠깐 나왔습니다만은 건축 기간도 좀 길고 건축 비용도 좀 부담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이 일반 건축물에 비해서 초기 비용이 들어가서 부담이라고는 하지만 그만큼 건물이 내구성 있게 지어지고 또 장기적으로 보면은 냉난방 비용이 적게 든다는 걸 감안했을 때도 경제적이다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순천에 이 패시브하우스가 어느 정도나 좀 조성돼 있나요?
이제 독일의 패시브하우스 협회로부터 인증을 받은 건축물들이 순천에 있어요.
예.
이 인증은 엄격한 심사를 통과한 건물에 부여되는 세계 최고 권위의 인증인데요. 순천시의 한 건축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박병열 대표의 얘기 들어보시죠.
근데 그것을 그런 건물을 지었는 거에 대한 검증을 해서 그게 확인이 되면 독일 PHI라고 하는 국제적으로 가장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인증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굉장히 패시브하우스 한다는 사람들 많은데 이 국제적으로 공인된 이 독일 인증을 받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어요. 근데 우리 순천 같은 경우는 이제 독일 PHI 인증을 받은 게 순천시에서 발주한 것만 해도 3개, 그리고 그 개인 주택이나 이런 건물들도 지금 인증을 받은 게 있어요. 그래서 순천이 전국에 36개 중에서 26개 정도가 순천에 인증받은 패시브하우스가 있다.
전국 36개 중에 26개가 순천에 있네요.
네.
이 순천시에서 이 패시브하우스 건립 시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다고요.
네, 순천시는 지난 2015년에 전국 최초로 녹색 건축물 조성 지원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이후에 패시브하우스를 건립할 경우에는 공사비의 50% 범위 내에서 최대 2천만 원까지 보조금을 지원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순천시는 지난 5년간 패시브하우스와 또 신재생에너지 설치 민간 건축물 200개소에 약 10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예. 특히 순천시 같은 경우 공공건물에 패시브하우스 기술을 적용해서 주목받기도 했지 않습니까?
네, 지난 2017년이죠. 명말 경로당이 9억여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경로당과 마을회관 용도로 완공이 됐고요. 이어서 왕조 일동의 행정복지센터도 이 패시브하우스 기술이 접목이 됐습니다.
예.
순천시 건축과 박성희 건축물관리팀장의 말 들어봤습니다.
풍덕 경로당, 해룡면에 있는 풍덕 경로당, 이게 2019년도에 준공이 된 겁니다. 하반기에. 그리고 이제 다른 부서, 이제 청사를 주로 짓는 부서에 이제 저희가 전화를 확인을 해봤는데, 일단은 이제 기본적인 에너지 효율 등급 받는 것도 사실은 요즘에 이거 법이 엄청 강화가 됐잖아요. 근데 이제 패시브 하우스까지 짓게 되면은 사실은 비용이 예산이 거의 배 가까이 들어요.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좀 반영하기 어렵다.
예, 그렇군요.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생태도시 순천시가 지향하는 목표, 그리고 패시브하우스의 에너지 절감 이런 부분이 좀 밀접하게 연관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순천시 한 건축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박병열 대표의 말 자세히 들어보시죠.
사실 순천시가 생태도시라고 하는 데는 순천 시민 전체가 다 이견이 없을 것인데 무엇으로 인해서 생태도시냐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뭐 순천만 습지니 정원이니 하는 것에 머물 게 아니라 이제는 이제 이 사람들의 생활 방식 그리고 또 그러니까 즉 쓰레기를 하나 배출하는 방식이랄지 순천에서 만드는 물건에 있어서는 쓰레기가 나오지 않도록 그런 재료를 사용해서 포장을 한다랄지 사는 주거 방식에 있어서도 에너지나 또는 온실가스 배출하지 않는 방식의 주거를 택하고 있다랄지 이렇게 점점 더 가야지 순천시가 생태도시로서 이미지가 확고해지지 않느냐. 그런데 이제 아직까지는 지금 거기까지는 못 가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생태 관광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솔직히 순천만 습지가 생태 관광지라고는 하지만 강원도도 다 생태 관광지고요. 제주도도 생태 관광지입니다. 근데 패시브하우스를 이렇게 많이 보유하고 있는 도시의 관광객이 이 독일로 가지 아니하고도 패시브하우스를 이렇게 투어할 수 있는 인프라가 순천에 있는 거거든요.
네, 패시브하우스는 공정이 까다로워서 시공 기술자의 전문성이 더 필요한데요.
예.
패시브하우스를 잘못 시공하다 보면은 단순한 저에너지 하우스 수준의 결과물이 나오기가 쉽습니다. 앞으로 우리 지역에 꼼꼼한 시공을 거친 이 녹색 건축물 패시브하우스 조성이 좀 더 활발히 이루어져서 생태도시에 한 발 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유린 리포터였습니다.